만사 귀찮은 날 컬리 여름템으로 꼼수 식단. 컬리만 있으면 조강지처, 현모양처는 따놓은 당상. 더운 여름날 컬리 꼼수템 소개해드릴게요. 소금집 잠봉. 불쓰기 싫은 날 집에 있는 재료 싹 넣어서 샌드위치 만들어 먹고요. 컬리 단골템 리치 포켓 피타 브레드도 꺼내서 앞뒤 노릇하게 구워서 주머니 샌드위치도 만들었어요. 이번에 자연실록에서 생닭 2마리에 6,000원이라 초복에 삼계탕하고 닭죽도 만들었어요. 콜린스다이닝에서 나온 전복 키트는 불린 쌀만으로 전복 솥밥을 만들 수 있는데 싱겁다는 후기가 있어서 명란을 넣었어요. 카라멜 라이즈에서 나온 후무스와 피타칩스는 일하다가 입이 심심할 때 간식으로 먹는데 최고! 비오는 날 전 하나 부쳐 먹으면 기깔나잖아요. 이심전심에서 나온 옥수수전은 팬을 달고 굽기만 하면 돼요. 진실된 손맛에서 나온 뼈없는 인삼갈비탕은 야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휘리릭 차려주니 남편이 고마워하네요. 차려낸에서 나온 살얼음 육수 메밀소바는 면만 삶고 육수 부어내면 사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스마일찬에서 나온 삼색나물로 비빔밥도 해먹고요. 이건 입맛 뚝 떨어졌을 때 입맛 돋구는데 최고! 남편 사랑, 가족 건강 다 지키는 건 시간 문제.
어때?
맛있어. 시원해. 간도 딱 맞는데?